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. 청개구리는 수익이다. 청개구리투자클럽.
안녕하세요. 청개구리투자클럽 수석 전문가 이교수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그 풍력 발전 관련된 종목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이 씨에스윈드라는 기업인데요. 우리가 이 씨에스윈드라는 기업이 시장에 상장되기 전까지만 해도 시장에서 풍력 관련주다라고 하면 동국에스엔씨가 많이 언급이 됐어요. 동국에스엔씨라든지 유니슨이 많이 언급이 됐는데, 씨에스윈드가 몇 년 전에 상장하게 되면서 시장에서 이제 이 씨에스윈드의 입지가 굉장히 탄탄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. 이 씨에스윈드라는 기업은 아시다시피 풍력 발전 관련주인데, 어, 우리가 지금 이 풍력 발전을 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, 지금 뭐 탄소 중립이니 탄소 주, 저감이니 탄소에 대한 말들이 많죠. 어쨌든 이 환경에 관련된, 친환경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이 시장에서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. 근데 얼마 전에 이제 탄소 국경세라는 게 나왔어요. 이 탄소 국경세라는 게 뭐냐면, 전 세계적으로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, 어, 일부 개발도상국에서는 어, 전 세계적인 탄소 감축에 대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노력을 하지 않는다라고 판단을 했는지, 유럽연합에서는 저 탄소 국경세라는 것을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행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탄소를 감축하기 위해서 각국의 정부들이 계속해서 노력, 노력을 했는데, 탄소 감축이 안 되는 나라들에 대해서는 무언가 제재를 가하겠다라는 뜻이거든요. 이런 내용들이 왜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되냐면, 지금 미국, 지금 유럽에서도 탄소 국경세가 나왔고, 미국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미국의 대통령인 바이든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이 클린 에너지에 대한 부-, 어, 정책적인 공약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. 그러니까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, 이천삼십 년까지 뭐 천조가 넘는 천문학적인 규모의 자금을 투자, 투자해서 신재생 에너지를 육성하겠다. 바이든 같은 경우는, 바이든 같은 경우는 오 년 내에 육만 개의 풍력 터빈을 설치하겠다라는 공약을 제시했다라는 뭐 블로그 내용이 있는데, 뉴스에 나온 내용입니다. 임기 내에 육만 개의 풍력 터빈을 설치하겠다라고 하죠. 근데 이 전 세계 최강대국의 대통령이 저런 얘기를 했다라는 것은 육만 개라는 게 뭐 잘 와닿지도 않는 규모인데, 우리가 여기서 제가 잠깐만 공부를 시켜드리자면, 이 풍력 발전이라는 것은 아시다시피 여기 있는 것처럼 날개가 있어요. 에너지를 변환시켜주는 터빈이 있고, 요거를 이제 세워주는 풍력 타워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밑에 뭐 하부 구조물이라고 해서 모노파일이라는 것도 있는데, 일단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터빈을 육만 개를 설치한다라고 하면 풍력 타워도 육만 개가 설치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.
지금 이 씨에스윈드라는 기업이 풍력 타워 관련돼서 전 세계에서 일 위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신재생에너지, 탄소 저감이라든지 각 정부들의 직접적인 정책이 시행되게 된다면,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뭐 정, 뭐 신재생에너지가 좋다, 탄소를 감축하자 이런 얘기가 논의가 됐다라고 한다면, 지금은 뭐 탄소 국경세라든지 좀 더 특징적인 약간 집중해서 정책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그 정책이 계속해서 부각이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런 풍력 관련, 관련주를 계속해서 봐야 됩니다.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올해 일월달, 올해, 올해 이월달부터 지금 거의 오 개월 정도 조정을 받은 상태예요. 그리고 오 개월 동안 조정을 받고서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직전 거래량을 뛰어넘는 모습인데, 이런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저도 우리 회원님들과 매매를 해서 수익 매도를 한 종목인데 상황이 따라주게 된다면 다시 한번 매수를 해 갈 생각이고요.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이 씨에스윈드라는 기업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건데, 지금까지는 이제 이 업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다면 좀 더 말씀드려보고 싶은 것은 이 씨에스윈드라는 기업이 전 세계 풍력발전 관련돼서 가장 큰 기업이 덴마크의 베스타스라는 기업입니다. 근데 이 베스타스라는 기업이 미국에 풍력 타워 공장이 있어요. 아까 전에 풍력 타워 제가 어디서 말씀드렸죠? 어디서 말씀드렸냐면 씨에스윈드가 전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게 바로 이 풍력 타워입니다. 근데 미국에는 이 씨에스 타워, 씨에스윈드, 윈드의 풍력 타워 공장이 없었어요. 베트남이라든지 다른 나라에는 있었는데 미국에는 없었거든요. 근데 이 미국에 있는 이 전 세계 최대 풍력 발전 기업인 베스타스의 풍력 타워 공장을 인수를 했습니다. 어디 가요? 바로 이 씨에스윈드가. 그래가지고 이 씨에스윈드가 어, 지금 미국에서 바이든이 뭐 육만 개의 터빈을 설치하겠다, 풍력에 대한 투자를 늘리겠다라는 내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, 이런 내용들이 실질적인 외형 성장에 도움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아, 씨에스윈드 풍력 관련주구나 라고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정말 외형 성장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끼를 가지고 있는, 조건을 마-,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관심을 좀 갖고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추천드리는 것은 아니지만 뭐 좀 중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뭐 이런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는 이런 거는 사실 손절가도 굉장히 단순하게 잡을 수 있어요. 뭐 손절가는 뭐 칠만 오천 원 잡으면 되는 거예요. 요런 자리 좀 잡아보시고, 어, 앞으로 이제 풍력 발전에 대한 우리나라에서도 뭐 한국판 뉴딜 계속 나오잖아요. 그린 에너지, 그죠? 그런 부분들 부각되게 된다면 좀 메리트가 있을 수 있다라는 분석 의견을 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